뭐냐 이 사진?
가정통신문.
그래서 이게 뭔데?
이름은 추정호, 39세. 세명초등학교 선생이고 아이들 사진을 찍어. 그 사진 안에 예솔이도 있어.
야, 씨발 새끼야, 좆같은 확 잃어버리기 전에.
저는 저기 꼭대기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.
진짜? 그럼 선생님한테 실력 한번 보여줄 사람?
김승아, 하예솔, 시터 이모들 기다리는데 뭐 하는 거야? 교실 들어가서 손 씻고 가방 챙겨 얼른.
사람 이상하게 만드는 재주가 있다.
말씀하셨던 거 정리 다 했습니다.
돌려서 말하면 못 알아듣는 것 같으니까 그냥 말할게.
말씀하세요.
난 드센 년들이 참 싫어.
취향 존중합니다.
안 되겠다 너는. 너 좀 나와.
추정호가 누구세요?
어떻게 오셨어요?
차 타고요. 추정호가 어떤 개새끼냐니까요.
전데 누구세요? 무슨 일이신데?
너세요? 그럼 이게 그 카메라겠네요. 112! 너 말을 듣게! 하, 입 꽉 물어. 너 잘못하면 이빨 삼킨다. 참고로 나는 합의 없어, 이 씨발 새끼야.